HP LaserJet Managed E eight 부서 프린터 플러스 육 G W 오십일 A LaserJet Booklet Finisher 개봉 및 설정. 이 비디오에서는 HP LaserJet Managed E eight 부서 프린터에서 HP LaserJet Booklet Finisher를 설치하고 개봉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배송 묶음을 절단하고 제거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포장 상자 위쪽을 들어 올려 꺼냅니다. 액세서리 트레이를 제거합니다. 포장 상자 바닥의 가장자리를 잘라내어 플랩을 아래로 접습니다. 스티로폼을 제거합니다. Finisher를 조심스럽게 들어 올려 배송 팔레트와 휠 위로 밉니다. 주의! 프린터 마무리는 무거워집니다. 두 사람이 들어 올려서 올려야 합니다. 비닐 포장을 제거합니다. Finisher 측면에서 파란색 테이프를 제거합니다. 위쪽 덮개를 들어 올려 파란색 테이프를 제거합니다. 위쪽 덮개를 닫습니다. Finisher의 다른 쪽에서 파란색 테이프와 보호용 폼을 제거합니다. 전면 덮개를 엽니다. 파란색 테이프를 제거합니다. 전면 덮개를 닫습니다. 앞서 제거한 액세서리를 찾아 포장에서 꺼냅니다. 이제 프린터에 설치할 finisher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프린터를 끄려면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 벽면 콘센트에서 전원 코드를 뽑고 케이블을 제거합니다. Finisher 측면에서 배송 bracket을 찾습니다. 포장 bracket을 마무리기에 고정하는 나사 여섯 개를 제거합니다. Bracket 뒷면이 finisher 바닥에 편평하게 놓이도록 bracket을 회전합니다. 마침표에 bracket을 고정하는 나사 한 개를 다시 끼웁니다. 전면 덮개를 엽니다. 손잡이를 사용하여 Booklet Maker를 당겨서 빼냅니다. 소책자 제조업체에서 파란색 테이프와 보호용 폼을 제거합니다. 이제 소책자 staple 카트리지 holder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Staple 카트리지 holder를 Booklet Maker 슬롯에 삽입하고 아래로 눌러 제자리에 고정합니다. Booklet Maker에 밀어넣습니다. 스테이플러에서 파란색 테이프, 배송 나사 및 주의 레이블을 제거합니다.
이제 나머지 스테이플러 카트리지 홀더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스프링 장착 흰색 탭이 스테이플러 아래에 노출될 때까지 녹색 휠을 왼쪽으로 밉니다. 그런 다음 스테이플러가 다시 전면 위치로 이동하고 정지할 때까지 녹색 휠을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녹색 휠을 잡고 스테이플러에 staple 카트리지 홀더를 삽입합니다. 전면 덮개를 닫습니다. 아래쪽 용지함 지원 브래킷을 찾습니다. 아래쪽 용지함 지원 브래킷의 탭을 finisher의 슬롯에 삽입하고 제자리에 내립니다. 지원 브래킷을 마침표에 고정하는 나사 두 개를 설치합니다. 참고! 용지함에 있는 네 개의 탭이 장착 브래킷에 장착됩니다. 나사가 없어도 트레이를 고정할 수 있습니다. 용지함을 지원 브래킷 위에 놓은 다음 아래로 똑바로 내려 설치합니다. 용지함 확장대를 당긴 후 파란색 테이프를 제거합니다. 확장대를 닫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용지함의 탭을 finisher의 슬롯에 삽입하고 용지함을 제자리에 내립니다. 용지함 확장대를 당긴 후 파란색 테이프를 제거합니다. 확장대를 닫습니다. 다음으로 표준 소책자 출력 용지함의 탭을 finisher의 슬롯에 삽입하고 용지함을 제자리에 내립니다. 프린터에서 carriage bracket을 살짝 굽은 다음 분리합니다. 용지 고정 조정대 브래킷과 고정하는 탭을 찾습니다. 브래킷을 프린터 앞쪽으로 밀어 분리합니다. 샤프트에서 구십 도 가까이 떨어진 곳에 있는 휴지통 덮개를 들어 올립니다. 그런 다음 잠금 클립에 고정될 때까지 프린터 뒤쪽으로 회전합니다. 출력 용지함 덮개를 분리합니다. 출력 용지함을 고정하는 나사 두 개와 나사 제거. 측면 전원 덮개에서 나사 두 개를 제거합니다. 그런 다음 덮개를 제거합니다. 출력 용지함을 들어 올려 빼냅니다. 측면 전원 덮개를 다시 장착한 다음 나사 두 개를 다시 끼워 고정합니다. 다음으로 중급 용지 전송장치 또는 아이피티유를 밀어넣습니다. 아이피티유 케이블에서 파란색 테이프를 제거합니다. 후면 브래킷 근처의 커넥터 위에 있는 덮개 레이블을 떼어냅니다. 다음으로 나사 네 개를 사용하여 후면 브래킷 두 개를 설치하여 고정합니다. Finisher를 프린터 왼쪽 근처에 배치한 다음 두 개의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Finisher 전면 덮개를 엽니다. 잠금 레일을 멈출 때까지 당겨 빼냅니다. 프린터의 bracket을 finisher의 구멍에 맞춘 다음 프린터에 맞게 finisher를 롤합니다. 잠금 레일을 밀어넣습니다. 전면 덮개를 닫습니다. 전원 코드를 벽면 콘센트에 연결합니다. 이제 Booklet Finisher와 프린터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유튜브에서 재생 목록 탭을 클릭하여 다른 언어로 된 HP 비디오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공식 HP 지원 비디오를 찾으려면 HP 채널을 검색하십시오.